울게 되더라고요.
오.
그런 작품이에요, 여러분. 네, 좋은 작품이니까 <laughs> 삼 년 후에 또 한다 그랬잖아요. 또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순호를 하기엔
네, 어, 역대 최고령 순호.
아 그냥 욱진입니다. 네.
네. 삼십 대 십, 십 대를 연기하고 있는. 근데 제가 같은 역할 이 친구들을 보면서 제 자신을 방금 이렇게 제 자신을 봤는데요. 되게 흐뭇하게 이, 이 친구들을 보고 있는 게, 근데 저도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어, <laughs> 귀여운 역할인데요. 저희 어머님이, 부모님이 저번 주에 가족이 엄마, 아빠, 누나가 보고 가셨는데, 아, 어, 아, 예, 엄마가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잘 봤냐 그랬더니, 아, 우리 아들은 귀여운 게 잘 어울린대. <laughs> 아무튼 어, 여러분 제가 가장 그 이렇게 맏형으로서 했지만 제가 보, 어, 이 작품을 하면서는 어, 굉장히 어, 어린 역할을 했지만 되게 어른스러워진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 역할 자체가 좀 어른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너무 우리 연습 때부터 모든 배우들이 다 하나가 돼서 모두가 앙상블이 돼서 같이 한 작품이 참 좀 이렇게 끝나려고 하니까 정말 마음이 좀, 좀 이렇게 좀 거시기 하네요. <laughs> 제가 여수 사람이라. 아무튼 그래서 그 여러분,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영범 역을 아, 제가 하면 돼요?
네, 네, 아유, 한영범 역할을. 네.
네, 한영범 역을 맡은 서경수라고 합니다. 네. 아, 오늘 오늘 이렇게 여신님이보고계셔 끝이 났는데 우선 저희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짧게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시너지를 일으켜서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냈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 에너지 받아서 여러분들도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영범 역을 맡았던 성두섭입니다. 네. 저는 지금 공연을 이 회 공연을 하고 런타임이 그렇게 짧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어제 저는 인사를 했거든요. 오늘 못 올 줄 알고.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나와서 머리 감고 분장 다 지웠는데도 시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들렀습니다. 한 번 인사로 끝내기가 너무 아쉬운 작품이어서 네. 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즘 같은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조금이나마 좀 위로가 되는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조 여신님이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전, 전설의 레전드 이지숙 여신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숙입니다.
어, 저기 두 분이 계시네. <laughs> 아, 일단 저는 화요일부터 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오늘은 진짜 안 올 줄 알았는데 시작부터 눈물이 터져가지고 <laughs> 그걸 애써 부여잡느라 힘들었는데요. 어, 사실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laughs> 너무 집중하지 말아요. <laughs> 어, 아니, 아니. 어, 또 저한테 진짜 다시 할 수 있게 해준 작품이고 또 어떻게 보면 여자가 극 중에 플레이를 하는데 오늘 한 명밖에 없어서 외로울 수도 있는 역할인데 진짜 다들 잘 보듬어주고 잘 챙겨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힘든 상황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사실 제가 스태프분들한테 항상 존댓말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막 터놓고 친해지지 못하는데 여신님만 오면 이렇게 막 너무너무 친해져요. 그만큼 다, 어, 이렇게 너무 좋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